그리고 창병, 검병, 궁병 세 가지 병과로 이루어진 호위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뒤이어서 기치단 행렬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기치단 순서는요, 오방 제신기, 오방 채색기, 사신기, 무장기 순입니다. 오방 제신기, 오방 채식기는 동서남북의 사방과 중앙의 방위별 주제신으로 오방신의 보호 아래 국태민안을 기원하는 상징의 행렬입니다. 청룡, 백호, 주자, 현무의 사신기, 방용, 기면, 봉황, 연화의 문장기가 뒤이어 입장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백제 어라 행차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웅진에서 사비로 천도를 단행한 제26대 성왕을 비롯하여 위덕왕, 혜왕, 법왕, 무왕, 의자왕 이렇게 사비백제는요 6대 왕에 계셨습니다. 이 행렬은 사비백제 시대 왕과 왕비의 웅장하고 화려한 의장을 재현한 행렬입니다.
어라 만세!
백제 어라 행차 구성은요, 왕이 거동할 때나 군대를 친열할 때 항상 따르는 교룡기, 왕의 친위대, 왕가마 주변에는 왕 행렬을 상징하는 각종 기치류가 따르고 있습니다.
왕후 폐하 만세! 말 갔어, 이제 말 갔어.
자, 이어서 입장하는 행렬은요, 백제 중앙관직 행렬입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비백제 시대의 중앙관직으로는요, 재상에 속하는 육자편과 국사를 분야별로 담당하는 22부가 있었습니다. 또 사비도성을 5개 구역으로 나눠 관리하던 5부의 조직이 있었다고 삼국사기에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행렬은 백제시대 중앙관직명을 명기한 기치류와 함께 구성하여 재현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백제시대의 지방관직 행렬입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날 그 정확한 명칭을 모두 다 알기는 어려우나 각종 서사의 기록을 참고하여 동방, 서방, 남방, 북방, 중방 다섯 방과 소불위군을 비롯한 37군의 명칭을 기치로 형상화하며 같이 입장하고 있습니다.